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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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찝어서 닭이 먹, 먹을라. 달려드네 막.
일로 와, 서훈아. 서훈아, 우리는 말 주자.
먹으렴.
아, 잘했어.
자, 서훈아. 우리 서훈이는 말 주자.
말 주자.
서준아 기다려. 아빠랑 같이 주자.
말 줄까?
돼지 줄까 말 줄까?
자, 잡아.
어, 주혁이 벌써 줘버렸어?
어? 뭐가?
아니, 말 주자, 말.
아니, 찍으려고 그랬는데.
아직 안 죽었어.
아직 안 줬어? 줘봐. 그렇지.
오씨.
엥? 야, 떨어졌어.
어, 넌 돼지잖아.
자, 준 기분이 어떠세요?
나보다 돼지다.
<laughs>
말을 하고 가봐.
소은이는 안 줘?
무섭다고 난리야 지금.
<laughs> 걱정하지 마.
말, 말. 아니, 그렇게 하면 놀리는 거야.
사람 안 쏠 거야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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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막 달라고 막.
빨리 안 주나. 이상해.
음.
오케이, 다른 애 주자. 무섭다.
자,
자.
됐다.
우.
저 끝에 있는 애는 못 먹을 것 같아. 저 끝에 있는 애 줘야겠다. 일로 와. 무섭다. 아차차.
자, 서은이는 누굴 줄까요? 어기?
저기 가자. 여기 얘 혼자 있으니까.
이야! 이야! 응? 오, 야, 코, 코기름 장난 아닌데? <laughs> 콧바람. <laughs> 가자, 가자.
좀 가까이 있지 마. 이쪽, 이쪽으로 나와.
어, 오이씨. 어.
이상한 애 있어 저기.
어.
문 열고 나올 것 같아. 뛰쳐나올 것 같아.
어.
무섭다 야. 손발.
말이야, 말.
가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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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으로 가자.
가자, 가자.